뭐 먹을래?
과일이요?
태하다. 태하 오랜만이야.
남편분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볼 때마다 너무.
태하 너무 멋있는 잠옷 입고 있네요, 집에서.
아, 그래요?
신우 보다가 태하 보면 진짜 성인 같아요.
그러니까.
졌다! 거기 넣었대. 마지막 역전골.
누가 역전골 넣었어요?
몇 위예요?
말이 안 돼요.
1.4로?
말이 안 돼요.
아쉽다.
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기면은 금방 다시 8이다.
응? 뭐라고?
8이. 지금 얘는 3이야.
너 NBA에선 누가 제일 좋아, 팀?
나? 커리.
커리?
아, 농구를 좋아하나 봐요,
지금 차원이 달라.
네, 농구 좋아해요.
태하가.
네. 저렇게 매일매일 농구, 축구, 야구 다 확인해요.
다 확인을 해요?
그래요?
아, 모든 경기.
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, 예, NBA까지.
외국 진짜로? 우와, 우와, 멋있다.
네. 태하, 너 누가 제일 좋아, 선수 중에?
네. 커민스랑 동욱.
어. 김동욱 선수?
네.
이 선수 잘해?
5년 전에 선수 있었는데 오리온을 갔다 와가지고 다시 온 거야.
어. 다시 온 거. 아.
라틀리프도 만날 거야. 키가 200인가? 농구 골대가 3.5m래.
진짜?
응.
아, 태하 눈빛이.
와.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얘기할 때 반짝반짝 하는 것처럼 눈빛이 딱 그래요, 지금.
맞아요, 맞아요. 네. 그럼 어떻게 저걸 다 알고 있어요? 네.
그러니까요.
신기해.
태하는 어떻게 잘 알아요?
그냥?
뭐 헐리우드 가족 같아, 뭔가.
그러니까.
저 사진이요, 처음 농구장 갔을 때였어요.
아, 진짜?
네, 네. 그럼 넌 농구, 축구, 야구 중에 뭐가 제일 좋아?
농구.
농구? 그럼 너 농구 선수 될 거야? 축구 선수 될 거야? 야구?
농구 선수.
진짜? 바뀌었어?
응.
농구가 제일 좋아.
농구. 아빠한테 말한다.
어.
진짜로?
아빠는 제가 아무거나 때려요.
진짜 태하가 좋은 거?
네.
지금 농구가 제일 좋아요?
네.
와.
아, 농구 선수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하지만 저는 슬퍼요.
왜?
엄마가 안 보러 가서.
뭘 안 보러 가서?
엄마가 농구를 안 보러 가서.
아.
그러면은 이번 주 일요일 날 친구들 된다고 하면은 친구들이랑 같이 보러 갈까?
네.
어?
네.
알겠어.
뭐, 많이 안 좋아하네요?
막, 아! 이럴 줄 알았죠?
네.
<laughs> 대답만 해주는 것도 감사하잖아요. 네.
그래요.
<laughs> 슬프다.
아직 나도
아, 지금 신난 거예요?
이제 신났어, 이제 신났어.
나 몰랐네, 저렇게 춤춘지.
어떡해.
신나는 거 들키는 게 엄마한테 창피한가 봐.
그러게, 엄마 안 볼 때 저렇게 좋아해.
뚜뚜 찢어졌어요. 축제야 축제 축제야.
너무 귀엽다.
엄청 좋아하네.
난 저런 줄도 몰랐네.
너무 귀엽죠, 근데.
너네 가서 응원 어떻게 할 거야? 응원 한번 해봐, 너네.
디펜! 디펜!
셋이 가는 거예요, 친구들끼리?
어린이 삼총사구나.
저게 타미 언니 아들이에요. 박타미 씨 아들.
아, 닮았다.
가운데가요?
네네.
잘생겼다.
그러면은 한 명씩 좋아하는 선수를 말해봐. 태하는 누구 선수 제일 좋아해?
커민수 선수요. 저는 커민수 선수. 난 저도 커민수.
아, 진짜? 진짜? 엄마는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? 누굴 것 같아요?
엄마는 뭐 정조국 선수 제일 좋아하겠죠.
저도 요즘 선수 잘 몰라서.
잘 모르죠. 저는 농구 선수 허재 선수에서 멈춰 있는데.
허재 선수요?
네.
이상민 선수가 아니고 허재 선수?
네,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
뭐 되게 옛날 사람 같지 않아요?
옛날 사람. 옛날 사람.
진짜? 엄마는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? 이상민 감독님.
아, 우리 세대, 우리 세대.
그래.
우지원, 우지원.
그래.
맞아요, 맞아요.
마지막 승부 있잖아요.
맞아요. 저도 좋아했어요.
노래 뭐지?
빠바밤 빰빰빰빰빰빰빰.